어바웃 우리 동네 초대석 시간입니다.
네, 오늘 전남 도립미술관이 올해로 개관 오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네.
올해는 지역 공동체 기반 참여형 미술관으로 지속 가능한 운영을 하겠다라고 하는데요. 전남 도립미술관 이지호 관장님 모시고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관장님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전남도립미술관이 벌써 오 주년입니다. 아, 첫 시작부터 이 관장님과 함께한 미술관이라서 감회가 좀 새롭겠어요.
그러게요.
네, 저희가 준비 단계부터 추진 단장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 년이 됐고요.
음.
네, 감개무량하죠.
<laughs>
네.
어, 우리 미술관이 앞으로 어떻게 갈 것이냐, 이 방향성을 잡고 또 정체성을 만들어가는 그동안의 과정, 오 년이 예, 저희에겐 아주 특별하죠.
음. 예, 벌써 오 년이란 시간 진짜 빠르게 느껴지셨어요?
음.
어떠세요, 좀?
빠르죠. 정신없이 <laughs> 이제 지내왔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보람도 컸어요.
네. 아, 네.
그러니까요. 어, 그럼 지난 오 년 동안 전남 도립미술관 얼마나 많은 분들이 좀 다녀가셨을까요?
저희 미술관 이제 처음에 사실 미술관을 잘 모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시기 좀 힘들었죠.
네.
아무래도 이제 지역적으로 좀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면은 있었지만 점점 이제 저희가 미술관의 전시라든가 행사를 통해서 알려지기 시작하면서요.
예. 음.
음.
무려 작년에는 이십만이나 되는 그
음.
어.
이, 예, 분 관람객들이 오셨고요.
한 해에.
네.
대부, 그쵸.
음.
대부분이 저희 지역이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고요.
음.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는 또 외지에서 오는데 주변 도시 있죠. 진주에서도 많이 오시고요. 부산에서도 오시고, 물론
음.
음.
서울도 오시고요.
네.
네.
어, 그래서 예, 저희 미술관이 좀, 왜 좀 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 많은 관람객들이 오는 미술관 중에 하나로 이제 평가받고 있어요.
음. 예, 특히 말씀하신 것처럼 한 육십, 칠십 퍼센트가 우리 지역민들이라고 했는데 지역민들의 그 문화 수준이 확 올라간 것 같아요.
네.
네, 주말이 되면은 그야말로 그 젊은 부부들이 아이들, 아기들 데리고
음.
네.
오시고요. 그리고 또 청년 이제 그 데이트하는 젊은이들도 미술관에서 하시고 또 시니어분들, 어, 친구를 만나는데 미술관에서 만나세요. 또 미술관에 카페가
오.
아.
있어요. 그래서 카페에서 이제 차도 한잔하고
오호.
네.
처음에는 좀 미술관 들어오실 때 어색하신데요.
네.
조금 있으면 이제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전시를 보시면서
음.
오.
자연스러워지고, 어, 네.
좀 편해지는?
그래서 또 한번 재방문하게 되고요.
오. 음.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정말 미술관을 이제 잘 좀 즐기기 시작한 것 같아요. 오 년쯤 지나고 보니까.
네. 네.
자, 지난해 열린 전시를 좀 보겠습니다. 정말 많은 전시가 있었는데 특히 지역 작가 재조명 그리고 청년 작가 발굴에 좀 노력해 오셨어요.
음.
네, 저희 전남 도립미술관은 전남도의 그러니까 작가를 지원하고 육성하는 임무가 굉장히 큰 역할 중에 하나예요.
네.
그래서 우리 지역 작가의 젊은 작가들을 어떻게 중앙이나 해외로 진출을 할 것이냐라는 고민을 항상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 지역 작가 삼 인을 가지고 이제 청년 작가 발굴 전도 했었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우리 지역에 정말 훌륭한 작가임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미술관이 없었잖아요.
음.
그래서 당신의 작품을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공간이 없었는데 미술관에서 이제 많은 작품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기 때문에 아시죠? 강정열 화백의 그,
음.
네.
예, 그 동백, 어, 붉은 동백은 뭐 너무나 많은 분들이 이제 사랑하게 됐고요.
동백. 네.
흰 동백도 대단하고요.
네.
어, 뿐만 아니라 지금 저희 미술관에서 작년 말에 시작해서 지금 한창 진행 중인 우리 스무 개 이제 대표 작가죠. 그 김선두 작가의 전시가 지금 열리고 있고요.
음. 네.
뿐만 아니라 저희가 국제전에도 우리 지역 작가들이 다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전시도 거의 칠십 퍼센트는 우리 지역 작가예요.
음.
근데 지역 작가 전이라고 하면 우리끼리의 이제 그라운드가 되기 때문에 저희가 예,
아. 네.
국제전이라는.
국제전이라는 예, 그 이 타이틀을 가지고 세계적으로 또 국제적으로 아주 그 잘 알려지고 유명한 작가들의 작품과 우리 지역 작가의 작품을 같이 어, 그러니까 같이 전시함으로써 이제 우리 지역 작가도 예, 국제적인 어떤
음.
음.
그 작가로서의 어떤 그 틀을 이제 만들어가는 거죠.
네.
음.
아, 지역 작가들을 많이 발굴하신다고 얘기하셨는데 이 전시를 하실 때도 많은 고민이 있으실 것 같아요. 관장님만의 기준이 있으실까요?
예, 고민 있죠.
네.
왜냐하면 다 미술관에서 전시하시고 하-, 싶어 하세요.
하고 싶어 하시죠. 예.
네.
근데 이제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느냐, 그거는 굉장히 엄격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저희가 저뿐만이 아니라 이제 미술관 우리 학예사들도 그렇고요. 또 미술계가 이제 그 얼마나 이 작가가 실험성, 그러니까 실험적인 시도를 하느냐,
음.
음.
굉장히 중요하고, 왜냐하면 새로운 것을 보여줘야 되는 것이 바로 어, 크리에이션, 우리가 말하는 창의라는
네.
예.
거잖아요. 어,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건 얼마나 오리지널하냐.
음.
내가 태어나고 내가 자라고 내가 배운 나의 디엔에이를 어떻게 조형적 언어로 잘 남들과 다르게 표현하느냐. 소위 말하는
어.
음.
개성이죠. 이제 그
음.
아.
부분도 저희가 굉장히 중요하게 하고요.
네.
또 하나는 어, 인류에 기여, 인류 평화에 <laughs> 기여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우리들의 담론, 그 예를 들면 인, 어, 최근에는 우리 지역이 뭐 인, 어, 그 지역에서 이제 우리 인구가 좀
음, 음.
소멸이나
소멸, 되고 있거나 그런 문제뿐만이 아니라 기후
감소가 되고 있다.
음.
문제라든가 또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전쟁이라든가 아니면 국가
네.
음.
폭력이라든가 이러한 어떤 그 이 인류 공통의 문제를 함께 고민해서
음.
어.
그것을 작품으로 보여주는 작가들, 이게 굉장히 중요해서요.
예.
네.
어, 특히 우리 지역 작가 같은 경우는 이러한 문제를 풀되 우리의 언어로 해야 되는 거죠. 우리 지역의 역사를
음. 음.
음.
바탕으로 해서.
그렇습니다.
꼼꼼하게 하시고 또 검토를 하시고 여러 번 고민해서 올리실 것 같아요. 작품 또 전시 하나하나 고를
네.
좀 너무 중요하잖아요, 이제.
때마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힘드실 것 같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네.
네.
자, 그렇게 또 훌륭한 전시들이 많이 있었는데 제이십일 회 월간 미술대상에서 전시기획 부문의 어, 우수 전시로 선정된 전시도 있었죠?
음.
오지호와 인상주의라는 이제 전시인데요.
네. 네.
이 전시는 우리 지역이 나온 한국 근현대 미술의 거장이라고 할 수 있죠. 오지호 화백이에요.
예.
오지호 화백은 한국적 인상주의라고 해서 어, 작가가 그렇게 글을 쓰고 자기의 어떤 그 예술론을 펼치기는 어렵거든요.
음.
음.
근데 그 이른 시기에 이분이 바로 책을 쓰고 나는 바로 남도의 색을 담아낸 어, 한국적 인상주의다라는 그러한 어떤 작가론을 이제 펼치시는 아주 훌륭한 분이세요.
음. 음.
네.
네.
바로 이분의 전시를 하는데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림만 전시하면 안 되잖아요.
네.
왜 이분이 우리 미술사에서 중요한지를 예, 같이 아카이브를 통해서 보여줬어요. 그래서 이 점이 아마 기획의 어,
어.
<laughs>
평가에서 좀 높은 평가를 받은 것 같아요.
예, 얼마나 잘 보여주느냐도 정말 중요하고 이게 또 미술관의 역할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죠. 우리 지역의 미술사를 써내려가는 건데
예.
네.
저희가 바로 요 지점에 이제 예, 요 지점 중요하죠.
음.
그래서 예, 앞으로 미래를 위한 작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수상을 좀 할 만큼 전남도립미술관은 지역에 있지만 전시의 퀄리티 그리고 또 소장품 구성 등 정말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고요.
예, 저희 전시의 그 수준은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고요.
네.
사실 이번에도 서울에서 올해 보-, 어, 뭐 꼭 봐야 되는 전시 해서 저희 그, 어, 손상기와 장 포트리에라는 전시가 이제 높게 평가가 돼서
음.
네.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우리 지역, 우리 미술관은 그야말로 전시가 좋아야 돼요. 그래야지 기본적으로 많이 오거든요.
음.
그래서 블랙 전시라든가 그 외에 많은 좋은 전시들을 통해서 이제 우리의 어떤 영향력을 보여줬죠.
음.
뿐만 아니라 중요한 게 소장품이거든요.
예.
네.
저희 소장품 중에는 어, 이건희 컬렉션과 그다음에 최근에 저희가 기증받은 게 있어요. 백남준 아시죠?
네.
예.
백남준과 같이 그 시대를 풍미했던 플럭서스 작가들이 있어요. 존 케이지라든가
어.
음.
에, 이 그 백남준, 존 케이지, 요셉 보이스라는 세계적인 한국, 아, 그러니까 세계 미술사에서 아주 중요한 작가예요. 이분들의 작품을 저희에게 저희가 구십구 점을 기증을 받았거든요.
와.
어.
그래서 저희는 근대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현대까지도 총아우르는 그런 소장품의 그 이 격을 높였고요.
음. 네.
음.
저희 한 육백 점 정도 돼요, 지금은.
어.
와.
그런데 네.
말씀하시면서 어깨가 좀 약간 올라가신 것 같은데 이렇게.
<laughs>
뿌듯하죠?
<laughs>
<laughs>
그런데 관장님, 국제전이나 이 대형 기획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작품을 들여오잖아요. 저희가 이제 작품을 가져온다라고 하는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닌데
네네네.
어려울 것 같아요.
뭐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는 없으실까요?
어렵죠. 아, 기억에 남는 거 너무 많고요.
아, 네.
<laughs>
아, 최근에 이제 가장 있었던 거는 그 작품을 가져오는데 처음에는 이 부피가, 그러니까 작품을 가져오기 위해선 저희가 미술관에다 대여 신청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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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 미술관이 이제 저희 기획서를 보고 아, 정말 좋은 기획이다라고 인정을 받으면 이제 대여를 해줄 수 있는, 해주는 그 이 길이 열리게 되는 거죠, 이제.
음. 음.
네.
근데 최근에 지난번 전시죠. 블랙 전시회 때는 진짜, 진짜 거장들의 작품이에요. 그리고 특히 작고한 지 오래된 작가는 국가의 허가를 받아야지 나오거든요.
음. 아.
그리고 또 그 작품들은 사람보다 더 귀히 이렇게 포장이 돼서 미술관에 들어오게 돼요.
네.
그런 과정에서 어, 케이스가 처음에는 세 개가 필요했는데 더 많이 필요하다.
아.
케이스 하나하나마다 다 비용이거든요.
예산이고, 네.
예, 저희는, 예, 그래서 이, 이거를 이제 갑자기 늘거나 또 아니면은 이제 지진이 나거나 옆 나라에서 아니면 전쟁이 나거나 이러면 갑자기 보험료에 그 들어, 추가되는 거죠.
아하.
이제 그럴 때 이제 뭐 되게 난감한 경우가
아.
<laughs>
많죠.
음.
그러니까 한두 번이 아니실 것 같습니다. 자, 그동안에 이제 지난 성과들을 쭉 한번 돌아봤는데 올해 운영 계획도 좀 궁금합니다.
네.
어떤 전시들 좀 계획돼 있습니까?
올해 전시도 이제 어떻게 하면 우리 지역 미술을 그 이 대외적으로 이제 수준 높게 보여줄 것인가라는 고민을 하고요. 특히 전남의 수묵을 어떻게 현대화시킬 것이냐라는 그런 고민을 같이 이제 담아낸 전시 기획이에요.
음. 예.
네.
그래서 지금 김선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요. 그리고 또 그 허달재, 의재 허백련의 손자가 되시는 분이에요. 이분들의 작품도 이제 소개가 되고요.
네.
어, 그리고 기증전이에요. 지금 보시고 있는 작품 같은 경우는 바로
네.
네네.
예, 허달재 선생님의 예, 그 이 매화
아.
음.
작품이고요. 그리고 어, 기증전부터 저희가 시작을 하거든요. 앞에 말씀드린 그 백남준을 비롯한 플럭서스의 작품들이 같이 전시가 되고요.
음.
네.
네.
이렇게 해서 어, 손상기 작품이 나왔어요.
어.
바로 이제 손상기 상류사회라는 드라마의 배경으로 나왔던 작품인데요.
야. 네.
에, 우리 그 여수가 나온 진짜 그 이 중요한 작가죠. 이 작가의 작품과 손상기 화백이 영향을 받은 그 장 포트리에라는 앵포르멜 미술의 거장이라고 할 수 있는 분의 작품을 같이 비교하는 전시를 저희가 기획을 했고요.
음. 예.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우리 수묵을 어떻게 현대화할 거냐, 우리 미술을 어떻게 국제화할 것이냐라는 그런 질문에서 이제 전시 기획이 예, 이루어졌습니다.
음.
네.
네, 올해도 진짜 많은 기대를 갖고 저희도 하나하나 좀 나올 때마다 소개를 열심히 또 하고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감사합니다.
네.
네.
어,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육 년의 비전에 대해서 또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큰 비전은 없고요.
네.
<laughs> 저희 그 정말 친구 같은 미술관, 이제
<laughs>
음.
함께 만드는 미술관으로 이 미술관을 만들 거고요. 특히 하나는 저희가 그 유모차 데이라고 해서 예, 이제 엄마들이 아이들을, 엄마뿐만이 아니죠, 지금 아빠도 그렇고요.
네.
네.
부모님과 함께.
예, 예, 부모님, 어, 유모차를 가지고 미술관에 특별히 입장해서 특별한 대우를 받을 수 있는 어, 유모차 데이 그,
오.
오.
예, 이래서 미술관이 그 단순히 그림을 보는 곳이 아니라 우리 지역민들이 다양한 그러한 어떤 그 이
음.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즐길 수 있게끔 예, 만드는 장을 이제 만드는 거죠.
음. 음.
많이 찾아주시면 좋겠어요.
네, 좋습니다.
네, 올해도 이 지역의 공공문화 플랫폼으로서 또 더 성장할 수 있는 도립미술관 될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이지호 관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